대전세무서 김진산 세무사입니다. 이번에는 성실신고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매출액이, 개인사업자의 매출액이 일정 기준 이상, 즉 도소매업은 연간 매출액이 20억 이상이고 또 제조업, 건설업은 연간 매출액이 도소매업의 절반, 즉 10억 이상이고, 그 다음 부동산 임대업, 서비스업 등이 매출액이 제조업이나 건설업 매출액의 절반인 5억 이상, 즉 도소매업은 20억 이상, 그 다음 제조업과 건설업은 10억 이상, 부동산 임대업, 사업 서비스업은 5억 이상인 경우 성실신고 대상자에 해당이 됩니다. 이는 2014년을 기준으로 하는 수익금액입니다. 즉 올해 2014년의 매출액이, 개인사업자의 매출액이 일정 금액 이상인 경우에는 성실신고 대상자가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 다음 연도 2월달에, 내년 2월달에 성실신고 선임신고를 해야 됩니다. 물론 세무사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그 다음 5월달에 보통 일반적으로 종합소득세를 신고하지만 성실신고 대상자는 자료들을 더 엄격하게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여유를 주어서 6월달에 종합소득세를 신고하고 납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경우 성실신고를 하는데 자료를 어떻게 볼까요? 네, 꼼꼼하게 세무를 감사하는 수준으로 봅니다. 따라서 매출액에는 현금 매출 누락이 없었는지 살펴보게 되고, 제조원가 명세서에는 적격증빙을 제대로 수취했는지, 즉 세금계산서나 또는 계산서, 신용카드 매입 또는 인건비 신고를, 인건비 같은 경우 금융기관을 통해서 명확하게 지출된 경우를 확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당 경비가 3만원 이상이 되는 것은 없는 건지, 또 3만원 미만 이렇게 분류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적격증빙이 없는 경우에는 고스란히 계정 과목에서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성실신고를 잘못 확인하고 이렇게 도장을 찍어준 경우에는 세무사님에게도 가혹한 치명적인 부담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따라서 본인 사업장이 성실신고 대상자에 해당된다면 미리미리 세무사님과 충분히 상의하여서 적격증빙을 받을 수 있도록, 또 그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도록 만전에 준비를 하는 것이 성실신고를 원활하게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